청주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외지인들의 갭투자 비율이 높았던 지역입니다. 청주 복대동과 가경동 신축부터 오창과 오송까지 거래량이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없는 젊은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가 많습니다. 청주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이천이십 년식 칠백구십칠 세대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 삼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상승장에서 매매가 칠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사억 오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비수도권 중에서도 호재가 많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신규 택지 개발과 산업단지 개발, 그리고 광역철도 개발 호재들로 일 년 만에 몇 억씩 오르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진 곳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이 적정 가격일까요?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내놓고 있고 매물이 점점 쌓이면서 호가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호가 매물이 쌓이고 있고 분양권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내놔도 거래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현재 청주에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받아줄 만한 실수요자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억에 분양한 게 올랐다가 조금 떨어진 게 폭락이냐, 분양가 생각하면 절대 못 산다, 청주 삼십 평대 일억이 적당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의 부동산 지표를 분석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청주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오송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흥덕구 오송읍 연제리에 위치한 오송 힐데스하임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 년식 사백이 세대 최고 이십팔 층입니다. 사십 평부터 육십 평까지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꾸준합니다. 단지 바로 앞으로 오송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고 천안 청주공항선 오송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백삼십이 타입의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억 구천만 원이었고 이십이 년 최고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정확히 이 년 만에 사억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육 층 매물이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오송 힐데스하임 팔백이 동 이천백일 호이고 백삼십이 타입입니다. 매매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청주에 거주하는 칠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입니다. 그럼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매물은 이십일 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이십육 층 매물입니다. 오히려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 매물인데요. 현재 호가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백이 동 중층 매물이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고 팔백오 동 고층 매물과 팔백일 동 고층 매물은 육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중층 이상 매물 기준으로 일억 오천만 원 빠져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두산위브 지엘시티 이 차입니다. 거래량이 높은 준신축 단지이기 때문에 시세 반영이 빠릅니다. 이천십오 년식 천구백오십육 세대인 이 아파트는 복대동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상복합 단지이기 때문에 대형 프랜차이즈를 포함해서 상업시설 이용이 편리합니다. 길 건너엔 현대백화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팔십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이었고 이십일 년 최고가 칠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분양가 대비 사억 칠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십이 층 매물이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지웰시티 이 차 이백이 동 이천오백이 호이고 팔십 타입입니다. 매매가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팔십팔 년생 투자자가 상승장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이십오 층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십이 층 매물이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팔십사 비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 팔십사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십오 층 고층 매물인데 최근 거래된 매물은 십이 층으로 중층 매물에 속합니다. 그럼 현재 호가 시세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백사 동 삼십 층 매물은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고 이백오 동 삼십사 층 매물과 이백팔 동 삼십이 층 매물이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 기준 일억 이천만 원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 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청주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이 지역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주 오송의 분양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단지로 오 구 타입 기준 조합원분이 삼억 중반선에 공급됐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지금 매매로 나와 있는 매물 중에는 분양가에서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부터 마이너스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나오는 마피 매물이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피가 가장 크게 붙은 매물이 백십사 동 저층 매물로 분양가 삼억 삼천구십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입주는 이십육 년 하반기로 예정돼 있습니다. 다음은 평균 경쟁률 삼 대 일, 최고 경쟁률은 육십 대 일을 넘었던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입니다. 팔사 타입 평균 분양가는 사억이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팔백칠십사 세대로 이십육 년 상반기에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도 있고 신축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비싼 매물도 있습니다. 그중 팔사 타입 백일 동 십삼 층 매물은 분양가 삼억 구천팔백구십만 원에서 마이너스 프리미엄 천오백만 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입주 시기가 가까워지면서 프리미엄 금액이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미분양 매물 현황입니다. 청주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지역 내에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일시적으로 증가했지만 적정 수준을 유지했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없다는 건 지역 전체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청주에는 지금까지 수요에 비해서 공급 물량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 수요에 비해 두 배 이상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이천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도 많은 공급 물량이 예정돼 있습니다. 누적된 미분양 매물 숫자가 적기 때문에 가격이 심하게 흔들릴 가능성은 적지만 구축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를 살펴보면 청주 모든 지역에서 전세 가격 상승폭이 눈에 띄는데요. 매매 지수는 하락과 보합세가 계속되면서 좀처럼 반등의 기미가 안 보이지만 전세 지수는 매매 지수와는 다르게 그 상승폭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가격을 점차 회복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들의 영향이 큰 상황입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청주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신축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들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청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영 지웰시티 일 차와 청주 하트리움 리버파크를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지웰시티 일 차 구십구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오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백일 동 사 층 매물이 육억에 나와 있어서 시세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 매물은 남동향 매물이고 열여섯 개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 급매이기 때문에 호가 시세에서 일부 금액 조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입자를 끼고 투자할 수 있는데요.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으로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월세를 끼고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상당구 방서동에 위치한 청주 하트리움 리버파크입니다. 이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백오 동 사 층 A타입 매물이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서른다섯 개 부동산의 매물을 내놨고 공실인 상황입니다. 이 매물도 급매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호가에서 일부 금액 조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청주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앞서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